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소흘읍에 있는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우리 부동산은 소흘읍 이동교리에 있는 부동산으로 육 차선 대로인 사십삼 번 국도에서 약 백이십 미터 거리며 생활 편의시설인 대형 마트, 은행, 관공서와 전철 칠 호선 소흘 역, 역사 예정지 등이 있는 소흘읍 송우리까지는 약 이 킬로미터 거리며 우리 부동산이 위치한 곳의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이고 총 세 필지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천삼백육십 제곱미터 약 사백십일 평과 연면적 백이십 제곱미터 약 삼십육 평의 건물 한 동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서울 강남까지 한 시간이면 갈 수가 있는 세종 포천고속도로 소흘 아이씨까지는 사 킬로미터 거리로 약 칠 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 강남과 강북 등 서울을 오가는 광역버스 등의 대중교통의 접근성 또한 매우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부동산은 임차인이 주택으로 사용을 하면서 빈터에는 텃밭을 가꾸면서 지내고 계시는데요. 우리 부동산을 매수하시게 되면 매도인께서 명도를 해주시는 조건으로 매매를 하는 부동산 매물이 되겠습니다. 포천의 중심도로라고 할 수 있는 서울과 강원도 철원을 연결을 해주는 사십삼 번 국도에서 우리 부동산까지의 거리는 약 백이십 미터인데요. 진입로는 약 육 미터의 넓이로 대형 차량의 진입이 자유로우며 우리 부동산 바로 앞에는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인도어 골프 연습장이 있고 대중교통과 차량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서 현재 주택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구축 건물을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해서 음식점이나 카페를 운영을 해도 좋은 위치며 고속도로와 국도 등의 도로 접근성 또한 매우 좋아서 창고를 신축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위치적으로 좋은 곳에 있는 부동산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속적인 개발이 계속되고 있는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로 지가 상승으로 인한 투자 수익도 기대할 수 있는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소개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매매 가격과 부동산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천삼백육십 제곱미터 약 사백십일 평의 토지와 연면적 백이십 제곱미터 약 삼십육 평의 건물을 포함한 매매 가격은 십억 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또한 부동산 매도를 계획하고 계시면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며 영상 촬영과 광고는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해 주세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다른 매물도 많이 있으니 부동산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소남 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부동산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